내 계좌를 리셋하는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입니다. 매일 저녁 여덟 시 우리 시청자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보다 더 잘 벌고 잘 드시고 잘 사실 수 있게 짧은 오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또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수요일을 책임지는 남자 우리 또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네요. 자, 지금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우리 수익의 행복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하실 수 있는 무료 노란톡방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의 방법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샵 삼구팔구로 박건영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들어오셔서 또 내일의 시장을 어떻게 이겨내야 되고 남은 연말을 또 어떻게 해야 시장을 이길 수 있는 전략을 세워볼 수 있을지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만나보죠. 부담 없는 고품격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참 전날하고 또 다른 시장이 연출이 됐죠. 시장의 칼라감도 어느 정도 좀 바뀌면서 약간은 당황스러운 시장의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올랐지만 또 내일은 우리가 어떻게 될지 하루하루의 방향성에 우리는 흔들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꾸준하게 수익이 잘 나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꾸준하게 상승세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전문가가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또 어렵게 모셔왔죠. 최고의 수익을 달리고 있는 수익의 행복 박건영 전문가님 모셔보도록 할게요. 자, 전문가님 반가 반갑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머, 오늘은 또 깔끔하게 또 머리 이렇게 싹 예쁘게 올리시고 오셨어요.
네. 네.
빗으로 잘 빗으셨어요.
네.
자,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수익의 행복 박건영 대표입니다. 최근 시장이 많이들 공포스러우실 겁니다. 그래도 그래도 우리가 하반기 증시, 연말 증시 속에서 과연 해답이 무엇인지 너무들 주눅들지 말고, 원래 시장은 변동성의 연속입니다. 변동성의 연속. 근데 그 속에서 과연 우리가 해답을 무엇으로 찾고 방향을 어디로 웨이할지 오늘도 그 해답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시, 어, 시청 끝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 또 시장을 십이월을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남은 한 달을 어떻게 보내야 되나, 내 계좌는 지금 오늘은 시장이 올랐지만 앞으로는 어떻게 빨간불을 켜내야 될지 지금 막막하고 고민 많고 그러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십이월을 시작하는 오늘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 모신 이유는 딱 하나죠. 수익률이에요. 자, 다시 한번 제가 어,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방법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샵 삼구팔구로 박건영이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잖아요. 저희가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게 웹페이지 링크로 공유한 답장 십 초 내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혹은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이 큐알코드가 큐알 인증하듯이 알아서 무료 노란톡방 웹페이지 링크를 띄워드리고 있어요. 클릭만 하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너무나 쉬운 방법으로 제대로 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 반도체 왕, 이차전지의 남자, 별, 이 별명들이 다 있어요. 반도체 바이블부터 시작해서 현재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 모든 전략 백 퍼센트 무료로 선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십사 일 동안에 딱 오십 분만 열리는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네.
자, 또 이 주 만에 나오셨어요. 근데 이 주 동안에 참 파란만장한 시장이 연출이 됐어요.
네. 그쵸.
어, 우리 이 주 전에 이벤트 하나 걸었었잖아요.
그러게요.
이게 아쉽게 보류가 됐어요.
네.
지금 시장이 이렇게 박살날 줄 모르고 지금, 지금은 약간 장난칠 그 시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그쵸.
우리가 웃기게 약간 개그 코드가 지금 들어갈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시장이 약간 상방을 바라보고 우상향을 달, 달라 발라볼 때 그때 이제 이벤트로 저희가 이제 직업 바꾸기 꼭 해보도록 할 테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그때까지 기다리시면서 오늘은 또 앞으로의 시장의 대응 전략 아주 재밌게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럴 시기가 아니죠. 네. 네. 네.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의 수익의 행복이라고 앞에 타이틀을 붙여놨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수익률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률표 먼저 볼게요. 자, 현재 힘든 십일월 무료 노란톡방에서의 매매 수익률입니다.
네.
자, 이백 퍼센트를 넘어가고 있는 수익을 맛볼 수 있는 거는 오로지 정말 전문가 통틀어서 박건영밖에 없을 겁니다. 에코프로비엠 이백 퍼센트, 얼마나 좋은 단가에 가져갔길래 이런 수익을 낼 수 있었냐고요. GST부터 심텍, 하이브, 해성디에스 신고가를 달리고 있는 종목을 너무나 좋은 단가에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무료로 안겨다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수익을 맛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라도 정확하게 제대로 된 종목을 들어간다면 저런 수익 맛보실 수 있는 겁니다. 누구보다도 저가 매수의 최고를 달리고 있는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하면 중장기적으로도 따뜻하게 묵혀둘 수 있는 그런 종목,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포트폴리오 비중별로 전부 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무료로 안겨다 드리고 있다는 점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작이 좋아야 끝이 좋은 거예요. 하지만 이 기회, 이 좋은 기회를 계속적으로 열어둘 수 없습니다. 십사 일 동안 했다고 오십 분만 열리는 그 기회, 벌써 십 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사십 분밖에 없는 거예요. 샵 삼구팔구 박건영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느껴보시자고요. 내일부터의 시장 기어코 저희가 이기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네.
어, 앞서서 사실 이제 이 주 전에는 없었던 큰 돌발 악재가 하나 있죠.
음. 네.
오미크론이라는 그 약간 어떤 전문가님께서 약간 비트코인인 줄 알았다 이 얘기를 하더라고.
네.
오미크론. 전 마이크론인 줄 알았어요.
네.
약간 오미크론이라는 약간 이 악재로 인해서 시장이 굉장히 이제 타격을 제대로 뺨을 한 두 대 맞은 느낌이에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예.
음, 지수가 내일은 어떻게 될지 예측 자체가 안 됩니다.
그쵸.
그냥 그날그날 나오는 뉴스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하루살이 같은 인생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시장 어떻게 보셨어요, 그간?
어, 이번에 변이, 누변이 그게 사실 이제 기존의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우세화가 굉장히 심했었는데 그거보다 또 이제 거기서 돌연변이가 생겨가지고 변이 바이러스가 창궐했는데 최초 시장에서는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발발한 거 알겠는데 변이 발발한 것도 알겠다. 그 대신에 이번 변이도 어차피 변이 코로나에서 어차피 파생된 거지 않냐. 그래가지고 조금 어, 약간은 조금 사람, 그 약간 좀 시장이 어느 정도 좀 평화로울 줄 알았는데 예상치도 못하게 또 어, 장중의 변동성을 많이 연출하면서 오늘 뭐 전일 미국, 미국 증시가 강보합으로 출발했는데 또 어제는 또 파월 의장이 또 다소 매파적인 발언으로 인해서 어, 종가 급마감을 하면서 금일 시초가에도 또 반영이 되나 싶다가 또 양마감을 해버리니까 도저히 투자자분들이 혼동이 엄청 많으실 겁니다. 그래가지고 최근에 어차피 하반기 증시는 한국 증시 역사상 연말 증시는 항상 조금 침체적이었던 게 조금 그동안의 히스토, 히스토리였고 우리가 과연 지금 뭘 봐야 되냐. 왜냐면은 변동성이 어차피 계속 연속적으로 존재하는 거고 주식시장이야 계속 올랐다 내렸다 파동을 치고 춤을 출 텐데 과연 우리가 뭘 봐야 될지, 무슨 업종을 봐야 될지 나침반은 좀 정하고서 한번 좀 시장을 좀 바라보자.
음.
왜냐면은 앞으로 오미크론이라는 게 이게 사실 조금 별거 아니라고 이렇게 좀 안주하다가도 이게 만약에 만연화가 돼가지고 어, 우세화가 만약에 심하게 된다면은 이거 지금 나올 백신도 아직까지 어, 답이 없는 상태고 임상 결과 지금 아직 데이터 많이 필요하죠.
네.
적어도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필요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신이 또 뭐 보급화 되기까지 또 수개월이 걸리니까 아직까지는 좀 불확실성을 좀 머금고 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이제 좋은 업종에 타겟팅이 가 있다면은 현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변동성을 보이더라도 저가 매수를 충분히 이어나갈 시점이기도 하다.
음.
이, 이 부분은 분명히 명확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어, 한마디로 현 시점에서 오미크론에 관련한 상황 전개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나 이걸 모르지만 이런 뭐 자선, 자산 가격에 주는 건 약간 단기적인 이런 또 제한적인 이런 또, 어, 영향을 줄 것이고 분명한 것은 지금의 시장에서 갈 종목은 갈 것이기에 분명히 투자를 할 만한 시장은 지속되고 있다라는 말로 저희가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모르죠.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지속되면 뭐 하냐고요.
네.
그 종목이 뭔지를 어떻게 아냐고요, 우리가.
어.
아니, 정말 생각해 보세요.
네.
그렇게 말은 굉장히 뻔뻔하고 자신 있게 갈 만한 시장이 있다라고 하는데 들어보세요, 전문가님.
네. 아, 오늘, 오늘은 제가 거기 있어야 되는데, 네. 네.
전문가님은 저렇게 수익 냈다고 지금 어, 굉장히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시지만 지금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이나 일단 저나 계좌가 한마디로 박살이 났습니다.
네.
지금 전부 다 박살 중이에요.
네.
그런데 시장이 갈만하다라고 하면 어느 누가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이 어느 누가 이걸 동의를 하겠냐고요. 종목 갖고 오셨어요? 일단 내놓고 저희가 시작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종목을 어차피 매매, 매매로 하는데.
오늘, 네, 그 오늘 히든 종목 있어요?
아, 있긴 있어요?
네, 당연히 있죠.
알겠습니다.
네.
있으면 됐어요.
들고 나왔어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 있대요.
네.
그 말을 듣기 위해서 일단 한번 찔러봤는데 있다고 하네요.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이 얘기한 종목 중에 사실 안 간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의 시장에서 어떻게든 그 종목을 캐내서 무료 노란톡방에서 진입 시점까지 알려주고 있어요. 대부분의 수익 실현한 수익이 다 비슷해요. 즉 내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진입 시점과 타점까지 알려주고 있는 유일무이한 반도체 바이블이세요. 그래서 지금의 시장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오십 분까지만 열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기어코 내일의 시장부터 꼭 이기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약속 드릴 테니까 샵 삼구팔구 박건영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웹페이지 타시고 클릭만 하시고 입장하시면 돼요. 어떻게든 정신 저희가 똑바로 차리시고 또 내일의 시장 어쩝니까? 또 내일 이겨봐야죠. 그 이기실 수 있는 모든 이 방법 전부 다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좋아요. 오늘도 히든 종목 또 가지고 왔다라고 하니까 일단 또 시작을 아주 기분 좋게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안 갖고 왔다고 하면 오늘 계속적으로 약간 힘든 방송이 됐었을 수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갖고 왔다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거짓말인지 아닌지 좀 계속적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익률표 보면서 일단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전문가님은 사실 이 반도체 바이블이다라고 할 만큼 반도체 종목들이 많아요.
네.
즉 아이티, 이런 전기, 전자, 그리고 특히나 뭐 자동차도 상당히 잘하시지만 이차 전지라든지 그리고 엔터주가 하이브가 하나 보이기는 하는데 전반적으로 현재 지금 아이티 쪽, 우리 시장의 기반을 탄탄하게 갖추고 있는 경기 민감주 내에서도 거기에 딱 센터들만 많이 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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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면 저런 수익, 반도체가 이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데 저러한 수익을 보고 있는 피씨비 관련 심텍이라든지 이런 관련주는 꾸준하게 좀 지켜볼 만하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계세요.
네. 음.
오늘 삼성전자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잖아요.
네.
어떻게 보세요?
그쵸. 뭐 피씨비 업황은 이거는 사실 사이클이 한 번에 끝난 사이클이 아니다. 왜냐면은 지금 대덕, 예를 들어서 동종업 평균을 봤을 때 심텍, 해성디에스, 대덕전자, 그리고 밑에 하부에 티엘비라는 회사도 있습니다. 걔네들이 지금 업황이 다 좋아요. 어, 실, 뭐 좀 범적으로 보자면 코리아 서키트도 있겠지만 실적으로 이미 올라오는 주가고 저쪽 업황이 지금 어, 부족해가지고 지금 공급이 너무 공급이 이제 수요를 못 따라가기 때문에 쇼티지 현상이 나타나서 공격적인 증설까지 통해서 이제 몇 년 만에 업황이 이렇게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방송에 자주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여러 가지 좀 과도기랑도 엮여 있고, 뭐 예를 들자면 뭐 디디알 파이브가 있겠고 업황까지도 아직 괜찮기 때문에 아이티가 여전히 굳건하다. 대한민국은 아이티 하드웨어 빼면은 사실 볼 게 많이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네.
최근에 삼성전자가 뭐 주가 반등을 이어오고 있긴 한데 사실상 반도체 쪽이 어떻게 보면 경기 민감 섹터 cyclical로 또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시장의 입맛이 그날그날 또 다를 수가 있다.
음.
왜냐면은 그간 삼성전자가 팔만 원 위에 있었을 때는 이거 횡보해서 힘들어요 이랬는데 이제는 하락해서 힘들어요.
네.
올랐는데도 이제 내일 또 떨어질까 봐 힘들어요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데 여전히 반도체 업황 문제 없습니다.
음.
문제가 있는 건 투자자의 마-, 투자자분들의 마음, 그 마음뿐이겠죠. 업황 전혀 문제 없고, 그리고 디램 뭐 예를 들어 그 가격과 뭐 그런 것까지 얘기하자면은 또 많은 걸 얘기해야 되는데 굳건하다.
네.
저는 이렇게 좀 진단하겠습니다.
어, 반도체, 아, 반도체, 반도체 관련해서는 충분히 지금 매매를 들어갈 만한 이런 또 내년이 굉장히 성장 가치가 상당히 뚜렷한 upside가 많이 열려있는 반도체 섹터도 유념 있게 본다면 지금의 이 시장에서 선취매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을 시사해 주셨습니다.
문제 없다. 음.
우리는 지금 이 십이월을 시작을, 시장을 좀 이기기 위해서는 선취매의 이런 또 전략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무엇보다도 종목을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내 계좌의 수익의 극대화 혹은 수익이 손실로 가는 이러한 발판이 마련해 있는 지금 딱 앞이기 때문에 박건영 전문가님의 말씀을 굉장히 유념 있게 들으셔야 돼요. 꼭 그렇게 하셔야 돼요. 반도체 관련해선 선취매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을 나는 알고 싶다. 혹은 에코프로비엠 같이 이백 퍼센트나 갈 수 있는 이런 장기간의 수익을 나도 맛보고 싶다. 한 종목에 저런 큰 수익을 맛보고 싶다. 게다가 많이 물리신 분들 전부 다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와주실 거예요. 내 물린 종목 어떻게든 수익으로 나실 수 있게 도와주실 수 있는 유일무이한 분이시니까요. 말 많이 필요 없습니다. 오십 분까지만 열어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샵 삼구팔구 박건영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기어이 시장 이겨봐야죠. 오늘 박건영 전문가님께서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 종목 선물, 대단한 히든 종목까지 준비했다고 하니까요. 타점은 무료 노란톡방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일단 어, 급등 유력 섹터를 또 오늘 또 가지고 오셨다라는 말씀을 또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또 이제 앞으로의 시장을 주도할 만한 이런 또 급등 유력 섹터를 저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자, 급등 유력 섹터 기술주 해서 이 차 전지, 그리고 또 경기 민감주와 어, 세 번째는 또 현금 보유네요.
네.
일단 돈을 갖고 있으라라는 거죠.
네.
기술주가 사실 어, 오늘 이 차 전지단에서 움직임에서 이제 양극재 쪽에서는 사실 많이 빠졌는데 기술주로 봤을 때는 오늘 좀 상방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음.
그리고 경기 민감주, cyclical, 뭐 건설, 뭐 철강, 화학, 석유, 오늘 기계, 뭐 전반적으로 이런 무거운 굴뚝주 중심의 오늘 강세장이 펼쳐졌는데 어, 전문가님은 사실 이쪽 관련한 이 섹터들을 워낙에 잘 알고 이쪽을 늘 긍정적으로 전망해 주셨던 전문가 중에 한 분이시거든요.
음. 너무 많죠? 예. 음. 예. 네. 네.
어떻게 보세요? 앞으로의 지금 이 경기 민감주의 반등이 그간 두세 달 동안 너무 눌렸단 말이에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낙폭 과대에 따른 그냥 지수의 반등의 흐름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그냥 올라간 건지 혹은 지금의 저점을 찍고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준비 자세를 하고 있는 건지 어떻게 보세요?
저게 이제 경기 민감주라고 이제 저기 카테고리를 분류해 주셨는데 민감주가 사실 뭐 타이틀만 붙이면 다 민감주일 수 있어요. 경기가 안 좋으면은 뭐 후퇴하는 역사이클을 겪을 수 있고 상승하면은 뭐 좋을 수도 있고 호황. 근데 어 저는 이제 기술주 이차 전지도 여전히 좋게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약간 유의해야 될 건 하나 있다. 그게 뭐냐면 연말에 이제 제-, 대주주 양도세 과세 요건 때문에 어 쉽게 말하면 이제 고퍼주, valuation이 조금 고평가된 종목들에서는 분명한 차익이 있을 수가 있다. 그거는 분명히 리스크가 산존하다고 할 수 있겠고, 민감주 같은 애들은 거의 삼 개월 이상 조정이기 때문에 신저가를 계속 깨내린 종목들 비율이 엄청 많거든요.
네.
코스닥에서 중형주 이제 시가총액 오천억 미만 종, 종목들을 이제 screening 해보면은 한 칠백 개 정도가 되는데 그중에 삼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신저가를 깨내렸습니다. 그 말은 칠백 개 중에서 이삼백 개가 이미 신저가를 깨 내린, 내렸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 못하신 게 아니라 그만큼 시장이 힘들다는 거예요.
음. 아, 힘들고 그러면 사실 그걸로 또 어떻게 보면 경기민감주가 올랐던 게 뭐 미국의 재정정책 때문에 이런 수혜를 본다라고 쳐도 다 솔직히 걷어두고 가격 메리트가 좋잖아요.
음. 예. 그쵸. 그쵸.
저평가 구간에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굉장히 싸다.
그쵸.
지금의 시점이 싸다라는 이러한 측면으로 경기 민감주가 많이 올랐어요.
맞아요. 네.
근데 이게 말이 좋아서 경기 민감주지.
연속성이 또, 예.
근데 이제 연속성과 더불어서 경기 민감주도 너무 포괄적이잖아요.
맞아요.
개중에서도 좀 특히나 좀 잘 갈만한 거를 이제 옥석 가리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전문가님.
네.
어떻게 보세요?
저는 일단 cyclical은 반도체 대장, 반도체 자동, 자동차 철강 정도, 차전철, 차전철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네. 어,
차전, 자동차, 전자, 철강, 차전철 이렇게.
어, 어. 전차철이 낫겠는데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전차군단처럼 약간 어, 전차철.
예. 예, 순서, 순서로, 예. 뭐, 네, 전차철로 합시다.
어, 철강까지 오늘 사실 뭐 포스코도 오늘 굉장히 성장성이 약간 부각되면서 상승을 했는데 반도체와 자동차 그리고 이 철강을 바라라고 했기 때문에 각각 전부 다 종목을 또 하나씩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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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그렇게 세 개로 옥석을 골라주셨으니 거기서 이제 옥이 뭔지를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 경기 민감주의 상승세가 상당히 부각된 시장 속에서도 시클리컬 업종에서도 반도체, 뭐 이런 전기전자와 자동차와 그리고 철강을 뽑아주셨습니다. 어차피 종목은 매매, 매매는 종목으로 하는 거죠. 종목에 관련해서 우리가 하나씩 알아볼게요. 수익률표 다시 보여드릴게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수익의 행복 박건영, 반도체 바이블, 이차전지의 남자, 별 별명들이 다 있습니다. 즉 이만큼 수익을 확실하게 내주는 전문가가 지금의 시장에서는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좋은 종목에 좋은 타점에 좋은 진입 시기까지 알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입니다. 시작이 좋아야 끝이 좋은 겁니다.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 하시면 기어이 이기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요. 어떤 종목을 또 유념 있게 보는지 히든 종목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샵 삼구팔구 박건영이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늘 말씀드리지만 오십 분까지만 열어놔요. 그 이후에 자꾸 전화 오셔서 문 열어주세요 하는데 절대 안 엽니다. 네버 열지 않고 십사 일 이후에 또 열리니까요. 너무나 아까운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